내란 특검이 이 정도 속도를 내고 있으니 이제 또 하나의 관심사 쭉 앞서도 얘기하셨지만 이제 김건희 특검,
음.
음.
예, 민윤기 특검의 어, 수사 상황들도 확인하게 되는데 아시다시피 삼부토건 관련해서는 압수수색 바로 진행을 하면서 어, 속도를 보여줬고요. 이번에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 관련해서 어, 출국금지 시킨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예, 지난 그 양평 군수를 지냈던 국민의힘의 김선교 의원이라든지 아니면 당시 이제 국토부 장관이었던 원희룡 전 장관, 어, 그리고 당시에 타당성 조사를 했던 용역업체 직원들, 임직원들까지도 모두 출국금지 시켰다는 겁니다.
음, 음.
이랬더니 뭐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은 이게 명백한 야당 탄압이다.
음.
고속도로 원안 혹은 변경안 자신은 어, 전혀 모르고 거기 김건희 땅이 있는지도 몰랐다. 이런 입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어, 이게 특검 수사를 하면 현역 의원들, 특히나 국민의힘 의원들 많이 거론될 거다 그랬는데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혐의가 지금 열여섯 가지잖아요.
음흠.
음.
특검에서 그 지금 규정한 혐의가 열여섯 가지인데 지금 양평 고속도로에 대해서만 지금 두 명이, 그러니까 전현 의원 두 명이 출금이 됐고, 근데 그 외에도 지금 건진 뭐 인사개입, 뭐 명태균 뭐 공천개입, 뭐 인사 각종 뭐 그동안 흉흉하던 뭐 인사청탁 많아요.
그렇죠. 예. 음. 음흠.
근데 그 김건희 씨가 그 한두 명하고 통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전화 통화를 되게 많이 했던 의원들이 또 있고 당내에서 이제 좀 그러니까요.
어차피 리스트가 쭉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래서 지금 물론 이제 국민의힘은 이거를 야당 탄압, 뭐 정치보복 이렇게 프레임을 규정을 할 텐데 이게 아마 이 전, 지금 내란 특검과 달리 이 김건희 특검은 나온 내용이 사실 거의 없잖아요.
음.
그동안 의혹만 있고 그것과 관련해서 어떤 사안이 구, 구체적으로 밝혀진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예.
음.
아마 줄줄이 사탕으로 나올 거고 거기엔 뭐 현직 국민의힘 관련 인사들이 쭉 나올 걸로 국민의힘 안에서도 예상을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좀 분위기가 좀
음. 음.
음.
흉흉하긴 하죠. 음.
음.
흉흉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심지어 이제 조국혁신당의 신장식 의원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 어, 삼부토건 주가 조작 관련해서 금융당국에 대한 수사 확대를 요청한다라는 의견서를
음.
음.
제출하겠다. 이게 꾸준히 주장해왔던 바입니다.
네.
신장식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 확인되고 정황이 나온 게 이십삼 년 오월이었는데 어, 그때 뭐 한국거래소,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일 년 삼 개월이 지나도록 아무 조치를 하지 않았었다.
음. 네.
그 뭐 묵인이나 방해한 것 아니냐.
음.
그러고 나서 나중에 금감원 이복현 위원장이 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이게 삼부의 그 조씨 일가나 뭐 이제 당시에 어 뭐 백억대 수익을 냈다.
음.
그러면서 그 뒤로는 검찰이 알아서 해야 된다.
네.
검찰의 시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예.
이거는 금융당국도 어찌 보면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이게 일부러 늑장 대응한 거 아닌지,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금융위원회 산하의 증권선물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이 김건희 씨라든지 뭐 일부 핵심 인사를 제외하고 이제 뭐 고발 조치를 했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또 동시에 뭐 김건희 씨 개입 의혹이 불거지고 있으니 수사를 추가적으로 할 필요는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덧붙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이 주가 조작 부당하게 이제 이익을 취했던 그런 인물들에 대해서는 전현직 임원들에 대해서는 다 고발을 해놓고 김건희 씨는 정작 고발을 못했고 그러면서도 의혹이 불거지고 있으니 수사는 더 해야 된다.
음.
이런 걸 덧붙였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때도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뭔가 내부에서 뭔가 방해하려는 세력이 있었거나 혹은 고의적으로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시죠 하고 넘어갔거나 마치 이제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사 년 넘게 이제 검찰이 수사를 했지만 뭐 증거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무혐의 처분을 내리려고 했던 내렸던 그런 모습들처럼 이건 역시도 뭔가 그런 비슷한 게 있었던 것 아닌가라는 의심은 들더라고요.
음. 음. 예. 그 왜냐하면 이때 김건희, 이종호는 쏙 빠졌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의심스럽고, 그럼 또 들여다봐야 되는 거고, 특검의 수사 범위 안에 또 들어갈 것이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도대체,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백칠십 일 가지고는 <laughs> 너무 이게 힘겨운 기간이다.
음, 음.
그리고 김건희 특검 백오십 일인데 두 주에 한 건씩 쳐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되죠. 예.
이제 전직 검사들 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려면 지금 엄청난 속도를 내야 되고 이렇게 그 양평고속도로 관련해서 어, 김선교 의원 하나, 뭐, 그리고 이제 원희룡 장관 하나, 이렇게 서, 천천히 갈 이슈가 아니다.
음, 음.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만 하더라도 관계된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다 수사하려면 이 견적이 세게 나온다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 그 앞서 말씀하신 이제 증선이나 이런 데서도 거래할 때 이상거래 시스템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딱 감지해서 그거를 들여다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굳이 이 사건이 아니다 할지라도 삼부토건에 잘 돼 있다고.
그리고 우리나라 그 시스템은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삼부토건은 딱 보더라도 이 그래프 자체가 이건 너무 이상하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어, 조사에 착수를 해서 본인들이 못하겠으면 검찰로 이첩해서 검찰이 수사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조차 안 됐기 때문에 되게 오래됐어요.
음.
국회 정무위가 이제 그 삼분의 일 체크하고, 그러니까 당, 작년에 어, 저 채해병 특검 관련한 입법 청문회 할 때 그 무렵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문제 제기를 했던 건인데, 이제 신장식 의원이 더 이상은 참을 수 없기에 이번에 이렇게 그 주장을 한 것 같은데 미뤄둘 수 없죠.
음. 그렇죠. 예. 음, 음.
저는 이복현 금감원장이 너무 이상하다. 예, 그리고 갑자기 느닷없이 임기도 얼마 안 남았는데 나
음.
그렇죠. 예.
그만둔다 어쩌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만둬 그랬죠. 예.
그러니까 관련성을 부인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 워낙에 친윤 검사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관련해서 의심이 더 커지는 것이고, 시간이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 지금 정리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서 좀 짧게 짧게 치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예. 음.
어, 이재명 대통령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미국 특사로 내정했다.
네.
이 보도를 보고 어? 내가 아는 그 김종인이 맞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관련해서 제가 오늘 취재를 싹 했어요.
나 그럴 줄 알고 물어본 거야, 내가.
<laughs>
예.
또 이따가 물어볼 것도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에, 일단 그 이게 보도가 오늘 오전에 저희 취재 편의점 어, 방송 중에 갑자기 속보가 막 나왔어요.
예. 음.
속보 또는 단독으로.
예.
어, 한국일보 단독 딱 나오자 한 오 분 뒤에 문화일보 단독이 딱 나오고 막 이러면서 이제 계속 이어졌는데 취재를 해봤더니 이 자가발전인 거더라고요.
음. 음. 아, 김종인 비대위원장 측에서
그러니까 사실 <laughs> 위원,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왜 혼자 다 떠들고 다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너무 뜨악하고 있다 우리는. 예.
민주당에서는 예.
그래서 어 사실 이게 지금 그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전반적으로 이 특사단이 결정된 것은 꽤 오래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오늘 갑자기 결정된 게 아니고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가서 누구를 만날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음.
누구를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할지. 그러니까 이번에 가는 특사단의 핵심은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일종의 사전 정지 작업 차원에서 미국의 핵심 관계자들을 만나서 어느 선에서 어떤 내용을 어떻게 조율할 거냐.
예. 음. 음.
이제 요 얘기를 하러 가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말하지 않고 그 보안을 유지하기로 했는데 본인이 기자들한테 다 이렇게 민감한 시기에 다 얘기를 하고 다니면 만약에 이제 미국에 가서 중요한 의견을 상의 또는 논의할 때 이게 또 정보가 새나가서 일을 그르치면 어떡하냐.
음. 아. 어허. 음. 음흠, 음흠.
음. 너무 난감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기밀을 좀 유지해 주시기를 바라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음. 음흠.
또 한 측면에서는 어, 그럼 도대체 누구냐? 누가 김종인을 넣은 거냐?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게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지. 예. 궁금하고 중요하죠. 예.
예. 그리고 확인을 안 해줘요. 요거는 확인해 줄 수 없는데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명단을 받았다.
아. 음.
네, 여기까지만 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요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후에 수행원 인선 요거 작업은 거의 다 됐다라고 하는데 어, 최근에 그 김종인 위원장이 길 가다 좀 쓰러지시고 하신 일이 있었대요.
음. 어.
그래서 내부에서는 우리가 지금 부축해서 모시고 갈 판이다.
음.
일정을 좀 쉬엄쉬엄 짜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연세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귀가 잘 안 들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차원에서 내부 고민이 심각하다. 모시고 부축해서 가야 할지 아닐지 내부적으로 상당한 검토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음.
음.
아니
라는 단계까지 얘기를 방금 전에 듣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언론 보도에 나온 내용 말고 그 뒷이야기가 지금 쭉 있다는 거고 지금 이거 어디 다른 방송에서
톤이 많이 다른데요? 네.
이게 첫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하셨 됐다!
제 취재 편의점에서도 얘기하지 않은.
됐다! 단독이다!
이걸로 또 제목 뽑으려고 그러죠.
<laughs> 예. 아니 지금 이건 지금까지 언론 보도 내용하고는 톤이 완전 다르잖아요.
<laughs> 전혀 다른
너무 다른 얘기들인데요?
예.
얘기이고, 근데 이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또 뒷단의 얘기가 더 있어요.
예.
뭐냐면, 아, 오늘 한겨레 단독 많이 주네.
그러니까 이러니까 휴가를 내가 보내 못 보내. 예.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취재 편의점 할 때 얘기했어야 되는데 꼭 남의 방송 와서 이런 얘기했어요.
어찌됐건 예. <laughs> 네네.
제가 제작진한테 욕 바가지로 먹습니다.
아, 예. 여러분 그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 아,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예, 꼭
<laughs>
예.
해주셔야 됩니다.
예.
요새 구독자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예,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휴가 갔다 와서 그래요.
예. <laughs> 근데 이 얘기가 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선거 때 김종인 위원장이 뭔가 역할을 상당히 원했다는 거예요. 선대위에 아니 아니 김종인 위원장이 민주당의 이재명 캠프에 뭔가 역할을 하고 싶다.
민주당에서. 아, 그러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민주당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었다.
그렇죠. 예, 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그 라인을 통해서 접촉을 했는데 내부 분위기가 왜?
어. 어허.
이런 분위기였다는 거예요.
음.
어허.
그래서 다 반대해서 윤여준 장관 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아, 뭔가 역할을 드리긴 드려야 되는데 마땅히는 없고 뭐 요런 정도는 하셔도 되지 않을까?
어. 어.
라는 판단 속에서 천거가 되었는데 이분이 이러고 다니시면 이거는 곤란하다.
음. 이건 얘기가 다른 것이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 지금 그 언론에 풀된 게 이언주 단장, 김우영 의원, 김종인 위원장 이렇게 세 명인데 요 세 명이냐 했더니 의원 레벨에서는 요 정도고 그 다음에는 그 하위 레벨 아까 말씀드렸던 수행원 명단은 다 돼 있지만 이거는 보안이라서 얘기를 할 수가 없고, 지금 상황이 지금 정부가 아직 발표도 안 했고 세팅도 안 됐고 심지어는 미국에 가서 누굴 만날지 지금 루비오 장관을 꼭 만나야 되는데 루비오 장관하고의 일정이 이게 어레인지가 돼야 정부도 발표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도 화답을 하고 이런 식의 프로토콜로 돌아가는 게 에이비씨인데 느닷없이 기자들한테 다 자기 발로 이게 그 전화 받은 것은 사실이다.
음. 그렇죠. 예. 음. 네네. 어허. 음. 음흠. 그러겠죠. 예. 음. 음.
<laughs> 뭐 틀림이 없다.
제안을 받았다.
이렇게 어, 확인을 해주니
막 이렇게 이제.
그러면
이거 매우 난감하네. 이제 이런 상황인 거죠.
설명하자면 예를 들어서 김종인 위원장 측에서 그 기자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사실 내가 이런 전화를 받았어 라고 얘기를 해서 이게 기사가 된 건데 지금 음 우리 장윤선 기자의 취재 내용대로 따르자면 민주당 내부에서는 지금 아, 톤이 몹시 다른 것이고 그 원로에 대한 존중 차원에서 김종인 전 위원장의 어떤 역할을 고민하다가 특사단의 일부가 될 수 있다라는 음.
음. 네.
얘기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제목, 재밌는 게 기사가 어떻게 각이 나오냐면 미국 특사 김종인 땡 하고 이언주 김우영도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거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주객이 전도돼 있는
단장은 이언주인데.
아.
거잖아요.
<laughs> 네.
이언주 의원도 그 지금 언론들이 취재를 하고 있으면 단장이 본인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이언주 의원도 관련해서 역할이 있을 것인데 지금 뭔가 기사상으로는 김종인 위원장이 뭔가를 대단히 많은 걸 하는 것처럼 나와 있었는데 우리 장윤선 기자 취재 결과에 따르면 그건 사실관계와 좀 다르다.
음.
그러면 향후 정부나 민주당 쪽에서의 예, 뭐랄까요 발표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봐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이다 라는 것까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예.
와, 이거 좋은데.
근데 지금 그, 와, 지금 보면은 위성락 그 안보실장도 정부 사이드에서 미국에 지금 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어, 그리고 지금 이 그 미국 특사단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칠월 안에는 떠날 가능성이 높고 이게 다 조율되면 이제 발표가 된다.
음, 음.
이건 정부 발표는 아직 안 되어 있고 가타부타 말이 없는 상황이고 대통령실에 공식 확인을 요청했으나 아직 답변은 없고 뭐 약간 이런 상황이에요.
예. 음. 예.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그 전반적으로 그 잘 그 정리가 안 되면 경우에 따라서는 판이 조금 어그러질 수도 있겠다라는 전망이 생기고 무엇보다 지금 경제협력과 관련해서 경제안보가 주된 이슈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음, 음.
조선 문제 어떻게 할지, 에이아이 협력 어떻게 할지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 어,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에서 농산물 시장 개방 관련해서 압력이 클 것 같고, 어, 특히 이제 디지털 시장 개방 압력, 이 두 가지 온라인 플랫폼 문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핵심적인 의제가 될 걸로 보이는데 사실 김종인 위원장이 여기 전문성이 있다 이렇게 보기엔 또 어렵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뭔가 상징적인 캐릭터로 어 그러니까 원로에 대한 존중 이 정도는 인지가 됩니다만 나머지 어떤 부분에서 김종인 위원장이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예.
왜냐하면 김종인 위원장 측에서 나온 얘기 중에 공화당 쪽과의 휴민트가 있다라는 뭐 언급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구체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아, 사실 공화당이라고 하면 굉장히 그 넓잖아요.
근데 그게 음, 옛날이죠, 옛날. 그리고.
그리고 몇십 년 전 예를 들어서 공화당 인사라면 이건 또 문제가 되는 거니까 음.
음.
지금 트럼프의 공화당은 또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장윤선 기자가 취재한 내용 어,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에, 저희가 뭐 여기서 자, 여러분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취재 편의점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네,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 거기 보면은 재밌는 것들 많이 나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장윤선 기자가 취재한 내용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거 보시고 좀 쉬셨다가 예, 어, 뉴스다이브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아 이게 지금 음.
우리 제작진이 밖에 나가서 하는 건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조회수가 안 나온다.
음, 음.
아.
그만 좀 떠들고 다녀라. 이제 비판을 제가 많이.
그 제작진 제가 한번 만날게요.
맛있는 거 한번 사주세요.
<laughs> 예, 식사 한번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어, 오늘 저희 이 부에서는 장경태 의원과의 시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어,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진짜 많아요. 그리고 오늘 여기 세 분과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지금 이름이 김종인 한 명으로 끝났잖아요. 안철수 그리고
아.
음.
박수영. 난
아,
네.
얘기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
아까 대박 사건들이 있었는데
예.
어.
오전에.
요거는 어, 가시는 길에 저한테 카톡 좀 보내주세요. 예. 제가 <laughs> 이따 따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이렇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윤선 정치전문기자, 박성민 민주당 전 최고, 그리고 최혜정 한겨레 부국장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